오늘 일본의 신주쿠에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はい。
아, 일본 사람은 역시 일본어를 잘하네요. 근데 제 말 다 알아듣는 건가요, 지금?
あ、あの、
경련을 일으키네요, 네. 네, 그럼 한번 치킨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일본의 치킨은 어떤가? 어떤지 하, 간판이 다 한국어 같은데 기분 탓입니다. 옛날에 올린다. 올린다, 진짜 올린다.
Subscribe and thumbs up.
못 올리겠다. <laughs> 올릴 거야.
구독과 좋아요.
왜 병원복을 입고 있죠? 왜 병원복을 입고 있죠? 설마 요즘 그 왜 병원복을 입고 있죠? 빨리.
커.